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 오늘은 또 둔촌주공아파트 올림픽파크포레온 소식입니다. 진짜 일 못한다 못한다 했는데 여긴 역대급으로 모든 걸 창조 문제 만들어서 고생하는군요. 이 정도 진행했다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다가 입주할 때쯤 다시 이목받아야 정상루트인 것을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은 관심병자처럼 잊혀지는 게 두려워 가십을 만들어 언론과 정치계의 관심을 촉구하여 악명도 명성이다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강자와 약자 싸움에서 언더독, 카타르시즘, 약자에 대한 자기투영 등의 심리적 기대를 동일시하게 되므로 측은지심으로 약자를 편들게 됩니다. 웬만하면 사회적 강자인 대기업 시공단보다는 약자 코스프레하는 조합을 편들어주고 싶지만 몇 년에 걸친 가십과 눈물의 하소연 또는 북한 벼랑 끝 전술 같은 나 뒤짐 다 뒤지는 거야 사태에 지쳐서 이제는 오히려 시공단이 약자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시공사업단이 이대로 가다간 개판날 것 같으니깐 제대로 일하라고 조합에 공문 보냈습니다. 이게 그 공문인데 제가 전달해드리기 위해 다 읽어봤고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조합은 내분 나서 고소 고발에 정신없어서 일을 못하고 시공사는 받아야 할 돈을 못 받고 일을 해주고 있으며 그 돈 제대로 안 들어올까봐 전전긍긍. 상가는 상가대로 문제 생겼다 해결되었다 계속된 무한루프에 갇혔고 조합이 선언했기에 강동구청은 11월 입주를 위해 행정적 절차 마무리하려고 하지만 조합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대화조차 또는 공문에도 회신도 없는 상황. 오히려 구청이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 모든 걸 불안한 눈빛으로 11월 입주가 걱정되는 조합원, 일반 분양자는 전세 계약도 못하고 지켜봐야 하는 예비임차인까지. 문제는 아직도 시공사와 시공비 협상은 다 끝난 상황이 아니라 시공사도 조합원도 모두가 좌불안석 갈팡질팡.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야 하는 시공사, 우리는 일 잘하고 있는데 조합 탓이야 증거 남기는 공문 발송된 상황인 겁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뭐다? 돈이 없다. 돈만 있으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데 조합은 돈이 없으며 마른 걸레도 쥐어짜야 하는 조합원도 돈이 없다. 지나보니 해자 분양가로 재평가받는 둔촌주공. 일반 분양자는 해자지만 반대로 조합은 돈이 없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재건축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보여줍니다. 조합원들은 외부에서는 마지막 수익성 낸 사업으로 보일 테지만 안으로는 말하지 못하는 상처만 남는 재건축이 아닐까요? 둔촌주공은 재건축계의 바이블, 아니 오답노트.